지금 백오 페이지. 가에서 보면 이 원 밖에 어떤 점이 있어. 그럼 이 점부터 원까지의 가장 짧은 거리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중심으로부터 상대방까지 거리를 구하고 나서
R
어, 반지름을 뺀 이만큼이 바로 그 거리 D가 되는 거지. 최단 거리를 구하는 또 다른 방법이 뭐라고? 이거하고
접선.
어, 접선에 수직하게 만들면 되는 거라 그랬지. 접, 아, 접선이 아니라 뭐지? 어.
접선의 수직.
법선이 되도록 그으면 되는 거지. 법선이 되도록.
접선의 수직 아니야?
어, 이 얘기 아까 했던가?
네.
했지.
뇌정지, 뇌정지.
큰일 났다. 어, 나도 더위를 타거든. 그래서 어, 앞으로 너희들은 두 가지와 싸워야 돼. 처음엔 더위와 싸워야 하고, 더위 때문에 떨어진 체력 때문에 하나를 극복해야 하는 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더위 때문에 체력이 떨어진 선생님의 수업을 또 견뎌내야 돼. 어, 그 두 가지 모두 너희들이 결국 극복해야 될 어쩔 수 없어.
달리기
자, 여기를 뭐라고 주어졌나? 원의 중심을? 어, 원의 중심을 A라고 했고 반지름이 R이라고 주어진 상황에서 이 점 P에 P와 이 원까지의 거리를 구하라라고 하면 이 상황에선 지금 이런 경우에는 이 D는 어떻게 되는 거야? 피에이와 R로 표현하라 그랬으니까 피에이에서 R을 빼면 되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이 점 P가 이 안으로 들어가면 어때? 내부로 들어가 있으면, P가 여기에 있으면 여기, 여기 이만큼 거리가 최대 제일 짧을 건데 역시 구하는 방법은 중심으로 이으면 되지. 그래서 이 거리, 거리 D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나와? 이 경우에는 R에서 피에이를 빼면 되잖아. 그럼 결론적으로 답을 쓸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절대값.
절대값만 붙이면 되겠지. 그래서 일반적인 학생들의 답은 이거였어. 그런데 실제 출제하는 사람들의 출제의 의도는 내가 생각할 때는 그냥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는 이 D라고 하는 거는 피에이 마이너스 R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 이거는 언제? 피에이가 R보다 클 때, 영일 때가 있고, 이건 언제? 두 개가, 그러니까 원주 위에 있을 때. 그 다음에 R에서 피에이를 빼는 경우도 있다. 이건 언제야? 내부에 있을 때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쓰기를 원했을 거야. 왜 그러냐면 원 외부에 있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게 외부에 있을 때고 이게 내부에 있을 때지. 어, 이 상황을 갖다 확인을 해서 표현이 된 거를 이용을 하면 이 번 문제를 푸는데 이용을 할 수가 있었다. 근데 이 번에서 뭐를 물어보이냐면 씨원과 씨투가 주어져 있거든. 자, 한번 그려보자.
아, 갑자기 또 걱정되네. 앞반에서 내가 그림 그리다가 좀 잘못 그릴 수도 있지. 왜, 왜 이렇게 비웃는데? 어? 왜 원이 이상하게 생기면 안 돼? 이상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겼고, 일단 이렇게 있을 때 좀 더 못할 것 같은데. 어, 씨원은 어떻게 생겼냐면 마이너스 이 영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오야. 하나, 둘, 어, 여기까지 다 가는 게 맞구나. 그래서 뭐 이렇게 생긴 원이 있고, 너무 크다. 뭐 그냥 대충 이렇게 있대. 그 다음에 씨투는 중심이 이 영이고 반지름이 삼. 삼이니까 여기로 가는 게 맞나? 맞아? 왜 내 기억하고 모양이 다르지? 약관에서 잘못 풀었나? 왜 내 기억하고 다르지? 그래서 여기가 중심이야? 어, 이상한데. 이렇게 원이 나와.
저 수능 문제 아니에요?
이게, 이게 문제가 아까 저기 빨간 원을 잘못 그려버렸어.
저 기출문제 기출 포물선 두 개?
다, 다 거지 같은 나오는 거?
어, 포물선 두 개 아니에요? 포물선 두 개?
자, 원이 있어. 원.
아, 나 한 번뿐 절대 안
대구당 감자.
있어.
중앙당 감자.
뭐 얼마나 더 말해. 지금 작게 그리면 되는데 또 이게 또 막 잘 안 보일까봐 좀 그, 좀 그, 어, 그냥 작게 그릴걸.
저런 새끼.
<laughs> 그래서 어, 상황은 뭐냐면은 이 두 원하고 거리가 일정한 점들을 갖다 차지하거든. 그런데 그 좀 이상하긴 하네. <laughs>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완벽한 원으로 보인다.
여기서 보면 정말 완벽한 감, 감자로 보여요.
자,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여기도 어떤 그런 애들이 있을 거고 거리가 같은 점들이 물론 이쪽에도 있었겠지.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는 씨투 내부에서만 보라 그랬어. 노란 걸 씨투라 그러고 빨간색을 씨원이라 그랬거든. 그러면은 일단 시작하기 전에 자취가 이쪽에서 하나 이쪽에서 하나 두 개가 나오는 건 확인했지. 그러면은 얘부터 한번 확인하자. 얘부터.
자, 여기, 여기 어떤 점 하나가 있어. 이 영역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이 영역에서 보면 여기 있는 한 점은, 한 점은 빨간색 원, 씨 원과의 거리하고 씨 투까지 거리가 같아야 돼. 그럼 예를 들어서 씨 투의 거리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거리잖아. 씨 원이라고 하는 원까지의 거리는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바로 그 거리인 거지. 그래서 씨 원까지의 거리를 우리 디 원이라고 하고 씨 투의 거리를 디 투라고 표현하면 디 원과 디 투가 같아야 한다라는 게 문제야. 그러면 그 조건 한번 찾아보자고. 그럼 디 원은 뭐가 돼? 디 원은 잠깐만, 여기 이 점을 P라고 하고 이 점을 A, 이 점을 우리 B라고 설정하고 시작하자. 그러면 D는 뭐가 되냐면 피에이, 아이고 왜 이래? 반지름에서 피에이를 뺀 거지. 근데 여기서 지금 반지름은 몇이고?
오.
큰 오니까 씨 원이니까 오잖아, 오. 그럼 디 투는 어떻게 되는 거냐? 삼에서 피비를 뺀 거지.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자, 지금 어, 이 원의 입장에서 보나 씨 투의 입장이나 씨 원의 입장에서 보나 이 P라고 하는 건 모두 원 내부에 있는 거잖아. 내부에 있는 거니까 바로 얘를 이용했다고. 반지름에서 뺐다고. 만약에 얘가 이쪽으로 가면 이제 어떻게 돼? 이쪽으로 가면 씨 투의 입장에서는 내부고 씨 원의 입장에서 외부지. 이때는 이제 둘의 적용이 달라져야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어떻게 되냐? 오 마이너스 피에이하고 삼 마이너스 피비하고 같아. 그래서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가 뭐가 됐냐면 이가 됐지. 됐어?
네.
시간을 고려했을 때 그러면 자, 어, 점 P를 갖다가 우리 x, y라고 놓고 나서 A를 A는 마이너스 이, 영, B는 이, 영 이걸 고려하면 얘는 이렇게 바뀌어야 될 거야. 루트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이게 바로 이가 된다. 이렇게 해놓고 얘를 정리하면 되지. 이거 어떻게 정리할래?
넘겨서 제곱.
넘겨서 제곱하고 다시 또 넘겨서 제곱하고 이러면 되지.
또 넘겨서 제곱.
그럼 계산을 할만 하겠냐? 할만할 것 같지?
네. 선생님 보여주세요.
이걸 계산을 못해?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보여줘?
예.
이거 양변을 제곱을 하면
조심조심.
양변을 제곱 할만해. 아니 진짜로 할만해. 양변 제곱을 하면 루트가 날라가잖아. 루트가 날라간 다음 상황을 생각을 해봐. 일단 얘 제곱하고 이걸 이거 제곱까지만 일단 봐봐. 그럼 x제곱 사, y제곱 다 없어지지.
네.
그리고 여기엔 이 엑스 곱해서 사 엑스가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엑스가 넘어와서 팔 엑스가 되지. 그것만 남고 다 없어진다고. 그럼 이쪽에 남아있는 건 이제 뭐야?
네.
이거 제곱한 거하고 이거 두 배 한 거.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루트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사, 이것만 남았잖아. 또, 또 넘겨. 넘기고 사로 나누어서 넘겨. 넘기면 사로 나눠서 얘가 넘고 얘가 오면 루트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얘 넘어와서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지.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야. 또 얘 제곱하면 얘 제곱하면 이건 그냥 아, 쓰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정리하면 되잖아 이제. 그래서 의외로 할만하다고. 근데 뭐가 나왔어 결론적으로? 뭐야 얘는?
쌍곡.
x제곱하고 y제곱하고 부호가 같아 달라?
달라요.
다르지. 저쪽에서 사 엑스제곱 넘으면 마이너스 돼버리잖아. 그래서 어, 얘는 쌍곡선의 일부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풀어야 되고 이렇게 풀면 안 돼. 그런데 왜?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풀면 돼?
아까 했던 것처럼.
음. 쌍곡선이라는 결론이 나오기 전에 사실은 여기서 눈치를 챘어야지. 왜? 아니 빼서 이로 일정하네. 근데 여기서 A하고 B는 뭐야? 고정된 점이잖아. 그러니까 점 P라고 하는 점이 두 개 고정점. 아 이거 빼기 이거가 일정하구나. 그럼 이건 뭐다?
쌍곡선.
쌍곡선이다. 이거를 바로 눈치챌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전개해서 유도하는 거 대신 그냥 얘와 얘를 초점으로 하고 초점으로 하고 거리의 차는 몇인?
중심 원점.
이인 쌍곡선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뭐 결론은 당연히 같은 게 나오겠지. 다만 이거를 할 때 이거를 할 때 그러면 쌍곡선은 이렇게 전체잖아. 사실 얘는 얘하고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양쪽으로 다 있는 거잖아.
네.
그럼 이 부분으로 한정을 시켜야지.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걸 풀 때 그럼 x의 범위를 뭐 일단 이 범, 여기에서만 좀 놀게 하고 싶은 거 아니야?
네.
이 범위를 이 얘 내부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일단 큰 범위를 잡고 큰 걸로 잡고 또 뭐보다는 작은 걸로 해야 돼. 여기보단 작아야지. 여기를 구해야 되지. 이건 몇이야? 이것도 암산을 해보니까 이가 나오지? 뭐 저 흥 하는 게 나를 비웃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지 왜?
그렇네. 이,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오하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구하고의 교점 구해야 하잖아 지금.
오, 삼,
그냥 빼. 빼면은 위에서 사 엑스 밑에서 마이너스 사 엑스 뺐으니까 팔 엑스가 되고 나머지 다 없어지고 여기서 십육 나오지. x는 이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x가 이일 때 여기서 딱 만나는 만나는 거니까 어 얘는 이일 때는 이렇게 된다. 그리고 얘가 쌍곡선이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해서 이렇게 접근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얘가 쌍곡선이니까 초점이 이렇게 되면 쌍곡선이니까 거기서 구했으면 좋겠다고. 좌우야 위아래야.
어,
어. 자, 여기는
일,
거리차가 몇이었어? 이였지.
일,
이였지? 어, 이였지. <laughs> 그래서 일이고, 그럼 여기는
삼,
삼이 되지? 왜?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가 C가 일이니까 제곱해서 사. 그래서 뭐 이런 쌍곡선, 근데 아까 여기서도 삼 나오는 거 봤냐? 어쨌든 뭐 당연히 이제 결과는 같게 나왔겠지 뭐. 그래서 쌍곡선의 방정식 직접 구해서 자취를 완성할 수 있었다. X의 범위를 이렇게 잡긴 했지만 좀 더 엄밀한 X의 범위는 얘가 아니라 일부터 사실 존재하기는 해.
일.
근데 어쨌든 이 안에서 살펴봤, 여기에서 살펴봤을 때는 이런 자취가 나오고, 여기에서 살펴봤을 때는 이제 얘를 찾아야지. 근데 얘를 찾아보면 얘하고 완전히 똑같은데 뭐만 달라져?
마이너스 안 되잖아.
디 원, 디 투.
마이너스 안 되잖아.
디 투만 달라지잖아.
갑자기 한 개 되잖아.
디 투가 어떻게 바뀌어? 이번에는 에? 디 원, 디, 디 원만 바뀌어. 아까는 내부에 있었지만 이제 밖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 X가, X가 이보다 크고 또 이제 뭐보다 작을 때 얘가 몇이냐? 이제 반지름 삼이었, 삼이었지, 오인가? 어, 그리고 오보다 작을 때 이때로 한정지어서 신경을 생각을 해보면 디 원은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피에이에서 오를 뺀 게 된다고. 디 원은 그러니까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가 디 원이 되는데 어쨌든 원 밖에 있으니까 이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야 이만큼이 되겠지. 이렇게 됐고 디 투는 역시 내부니까 마찬가지야. 삼 마이너스 피피. 그래서 이 경우에는 디 원하고 디 투하고 같아야 되니까 피에이 마이너스 오하고 삼 마이너스 피비가 같더라는 거야. 그래서 피에이 더하기 피비는 뭐가 된다? 팔이 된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타원인 걸 알았어. 타원이긴 타원인데 이제는 뭐 초점이 이하고 마이너스 이 똑같지? 어, 초점 같고 거리합은
팔,
거리의 합은 팔이었어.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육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는 뭐가 들어가고 거리합이 팔이었으니까 십육이 되고 자, 여기는 제가 사였잖아.
십육, 십이.
뭐 이렇게 된대. 그런데 만약에 이걸 문제를 푸는데 여기까지는 생각을 했어. 근데 시간이 없어. 지금 일 분 남았다고 그래. 일 분 남았어. 이제 답변 정리하고 끝내야 돼. 그럼 어떻게 할까? 타원하고 쌍곡선을 각각 구하기에 막 구하고 어쩌고 하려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으면 또는 비슷한 문제 다른 식이라면 근데 구하라고 한 게 좌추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다면 아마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 그냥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 그럼 이걸 답으로 써버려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자취를 구하라고 했다면. 아니, 물론 얘를 정리해야 더 좋은 답이지. 근데 그냥 자취를 구하라고 했으면 여기까지 얘도 자취의 방정식인 건 맞잖아.
교수가 맞는 거 아니야?
그럼 시간이 없다면 시간을 또는 이거에 안 보였다면 이게 쌍곡선이가 직접 이용할 생각 미처 못해서 이제 얘를 정리해야 될 상황이 됐다면 그냥 여기서 끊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것도 얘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쓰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 다음 문제에 대한 연구를 좀 더 고민해서 다음 문제 한 문제 더 맞히는 게 정리가 안 했다고 감점이 설사 일부 되더라도 그것보단 그게 유리할 거 아니야. 지금 요새 나오는 기출문제들이 형, 유형이 바뀌고 있단 말이야. 뭐 너희들한테 뭐 바뀌고 말고 할 건 없겠지만 어쨌든 뭐 올해 한 번 만날 놈이니까 그 기출문제가 짜잘한 문제가 여러 개 이제 붙어서 나오는 형태로 다들 바뀌고 있어, 학교마다. 그래서 너희들이 풀어야 되는 문제의 수가 많아. 그러니까 옛날처럼 긴 호흡으로 한 문제를 길게 풀면서 논거 단위로 잘라져서 뭐 겉보기에는 몇 문제지만 실제로는 큰 한 문제를 푸는 뭐 이런 형태일 때는 깊게 생각하고 천천히 생각해갖고 큰 하나의 덩어리 끄집어내면 아이디어 하나 끄집어내면 푸는 거였다면 요새는 얘도 풀고 쟤도 풀고 좀 빠르게 푸는 연습도 어느 정도는 필요해. 그럼 역으로 문제를 풀다가 잘 안 보이는 경우에 저런 식의 처리도 상황에 따라서 고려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물론 다른 이제 문제 풀다가 시간이 남으면 돌아와서 정리 마무리해도 좋지만 뭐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그대로 끝내도 좋은 거다 이 얘기지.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차 곡선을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이제 매개 변수 보도록 합시다.